분양 광고 보니까 착한 분양가래요.
착한 분양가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이달이 날까요?
미분양이 날 확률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삼십사 평 이상 중대형이고 칠십 평 이상인 펜트하우스도 세 가구나.
그 어떻게 보면은 약간 부자 아파트 상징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전국에서 미분양 아파트가 일만 가구 이상으로 가장 많은 대구시에서 올해 어, 오월 대단지 아파트가 분양합니다. 두산건설이 대구시 북구 학정동에 짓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인데요. 최고 이십구 층 열네 개 동에 천구십팔 가구나 됩니다. 아무래도 시장 상황이 안 좋은 만큼 이 아파트 분양 성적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대구 부동산 시장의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대구 지역에서 십오 년 동안이나 공인중개사 활동하신 이인권 한신더휴 팰리스 부동산 소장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북구 강북 지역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이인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대구 부동산 시장이 어, 솔직히 그렇게 좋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안 좋습니다. 네, 안 좋죠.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구가 미분양 일 위 도시인데 좀 요새 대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어떤지.
어, 체감적으로는 조금씩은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미분양 수도 줄고 있고, 그리고 거래량이 삼월, 사월 거래량이 이제 체감적으로 조금 늘고 있는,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음.
약간씩.
제가 기사 좀 봤더니 사월에 수성구의 범어아이파크 분양했는데 너무 잘 됐어요.
저도 뭐 계약이 완판됐다는 소식이 조금 놀랐습니다. 이 시장 분위기에 완판이 됐더라고요. 네. 수성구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수성구는 아무래도 학군지니까 뭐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 아파트가 분양하는 곳은 수성구가 아니라 북구입니다.
그럼요. 네.
북구는 좀 어때요?
금호강을 사이에 두고 강북 지역과 강남, 전체 북구가 사십오만, 육만 되는데 강북 지역이 사, 어, 이십삼만이니까 강북 지역만의 특별한 수요가 있습니다. 이십삼만에. 외부에서 들어오지도 않고 잘 나가지도 않는 그런 특별한 수요성이 있는 지역이 바로 강북 지역입니다. 네.
아, 네. 근데 분양가 측면부터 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자면은 저는 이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 조금 비싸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삼십사 평이 얼마였죠?
삼십사 평 기준층 했을 때 오억 육천구백이죠. 확장비 포함해서.
음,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옵션까지 고려하면은 사실상 어,
그렇죠. 조금 더 플러스라도 봐야 되겠죠. 네.
네, 오억 후반대.
네. 현재 단순 비교할 수 있는 단지는 이 년 전에 분양한 이제 구수산 화성파크 드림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읍내동에. 거기가 지금 총금액이 오억 삼천이었습니다. 이 년 전에 분양가가. 현재 로얄 기준했을 때 프리미엄이 약간씩 한 천만 원 정도 어, 플러스해서 이제 거래가 되니까 대략 한 삼, 사천 정도 차이 나는 거 봐야 되겠죠.
분양가 자체는 저렴한 건 아닌데 현재 이제 전반적인 시장 그 건축비라든지 그리고 뭐 인건비 상승률에 비하면은, 어, 건설사, 시행사 입장에서는 최소한의 금액으로 분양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주변 시세에 비-, 비하면은 이제 저렴한 분양가는 아니겠죠.
분양 광고 보니까 착한 분양가래요.
착한 분양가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착한 분양, 현재 시점에 시행사, 건설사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분양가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거품을 싹 뺀 분양가는 맞다.
네, 네, 네.
하지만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는 있다.
그렇죠.
어, 제가 근데 같은 학정동에 하천 하나 끼고 건너편에 있는 학정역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이 아파트를 봤더니 이번 달에 삼억 사천만 원에 팔렸더라고요. 근데 얘에 비하면 이억 원이나 비싼 거 아닌가요?
네. 근데 거기하고 단순 비교가 어려운 게 일단 세대수 차이가 나고 입지도 조금은 차이 납니다. 오히려 지금 매천동에 위치한 제가 있는, 어, 한신더휴 팰리스 아파트가 조금 더 근접한 비교 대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한신더휴 팰리스는 요새 그러면 거래가 어느 정도 가격이에요?
네. 지금 한 사억 중반선, 그러니까 두산위브하고 일억 정도 갭이 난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 오 년 차, 오 년 됐거든요.
조금 어쨌든 조금은 비싼 분양가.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안 좋아서 청약에서는 아무래도 미달이 날까요?
미달이 날 것 같습니다.
음.
어, 계약은 미달이 날 것 같고, 이제 계약률이 이제 관건이 되겠죠. 그거는 오픈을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현재로 봤을 때는 제 생각에는 미분양이 날 확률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될 것 같은데, 아마 선방을 한다면 계약률이 삼, 사십 퍼센트 되면 아마 선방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은 지금 강북 지역에 그 이십 년 이상 된 아파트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거든요. 수요층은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수요층이 조금 더 금리 인하, 금리 인하라든지 아니면 시장 상황이 좀 더 좋아지면은 아마 수요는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는 그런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가 청약 미달이 거의 뭐 확실시라면 청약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굳이 청약통장 쓰기보다는 뭐 나중에 동호수 선착순 지정 계약 뭐 요런 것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그래도 청약 통장에 있고 실거주자 분들이라면은 앞동 위주, 그냥 조망 일조가 확보되는, 그리고 타입이 좋은 위주는 아마 계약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청약을 넣어보시고, 요즘은 육 개월만 지나면 또 일 순위니까 본인이 동호수가 마음에 안 들면 그때 포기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음. 입지를 조금 볼게요. 이 아파트가 지하철 삼 호선 학정역 역세권입니다. 근데 학정역 지구 도시개발구역 개발로 분양한 아파트라고 하는데 이 사업이 정확히 어떤 사업일까요?
어, 학정역 지구는 지금 농, 농촌기술진흥원, 그 농기원부지죠. 농기원부지가 지금 이 년, 삼 년 뒤에는 상주로 이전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구 단위 계획구역으로 지금 지정이 됐죠. 벌써 조감도, 초중고, 아파트, 공동, 공공주택, 그 상업지구까지 편성이 다 됐는데 그게 또 바뀔 수는 있습니다.
음.
얼마 전에 홍준표 시장님께서, 어, 군위 통합신공항, 신공항, 어, 확정이 되면서 학정동 자체를 프론트 도시로 어, 어, 육성한다는 그런 발표도 있었고, 아마 그게 호재면 호재일 것 같습니다.
음. 학정동이 그 공항의 관문 지역이죠.
그렇죠. 어, 군위 통합신공항하고 가장 가까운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 아파트에서 조금만 지난 군위니까 가장 가까운 관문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수요층은 아마 공항, 어, 인근의 주변 인프라 같은 뭐 그런 수요층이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편의시설 같은 건 어때요? 학교나 뭐 병원이라든지.
아, 한 가지 단점이 이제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지금 도보권으로 꽤 멀게 잡혀 있거든요.
아.
네, 배정이 칠곡초등학교 배정인데 도보권으로 가기는 꽤 멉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주장하는, 뭐 내세우는 거는 지금 이 년 동안 이제 스쿨버스 운영까지 지원해 주겠다. 그 이 년 뒤에는 또 입대위, 입주자 대표회의가 구성이 되면은 뭐 요구를 할 수 있겠죠. 네.
이거 지금까지 이제 입지를 뭐 실거주자분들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투자자분들 입-, 입장에서 입지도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요.
네.
근데 투자자들은 이제 대구라고 하면은 수성구 학군지 위주로 좀 진입을 하실 걸로 제가 예상을 하는데, 북구에 있는 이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는 아무래도 조금 없을 것 같아요. 맞을까요?
투자자가 들어오기는 쉽지 않은 강북 지역입니다.
음.
네, 투자자는 역대급 아마 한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십육 년, 십칠 년 당시에 분위기가 좋았을 때도 투자자는 극히 제한적이었거든요. 그 지금 시장에서 투자자가 들어오기에는 아마 한계가 있어 보이고 거의 뭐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일 겁니다. 실거주자 위주로 아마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투자자는 말씀하셨다시피 뭐 수성구, 그 외 지역 뭐 달구벌대로 이 호선 라인이 지금 대구에서는 제일 핫하거든요.
음.
그쪽 라인으로 투자가 몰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아파트는 그 북, 강북 지역 이십삼만 명 수요로 버텨야 하는 그런 아파트라고 결론이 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네.
내부도 한번 볼게요. 근데 서울에서는 요새 이십오 평이 되게 핫하거든요. 소형 평수.
네.
근데 이 아파트 보니까 삼십사 평 이상 중대형이고 칠십 평 이상인 펜트하우스도 세 가구나 있었어요. 대구에서 중대형이 좀 인기라서 그런 건가요?
대구의 과거에는 지금 이십 평대, 삼십 평대 분양이 상당히 많았는데 비해서 사십 평대, 오십 평 중대형 아파트 분양이 좀 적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평대, 오십 평대 인기가 상당했었죠.
음.
한동안은 강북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사십 평대, 오십 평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대형 아파트, 그 어떻게 보면은 약간 부자 아파트 그런 이미지가 조금 될 거는 같습니다. 펜트하우스도 지금 제대로 된 펜트하우스는 지금 강북이 없거든요. 그 칠십 평대 펜트하우스는 아마 상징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여기 펜트하우스가 분양가가 좀 어느 정도 되죠?
이십이억, 이십이억이죠. 이십이억인데 분양가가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 단지가 뭐 역세권인데다가 뭐 강북권에서 거의 유일하게 펜트하우스 제대로 갖춘 아파트면은 일단 자리 잡으면 대장주 되겠어요?
대장주 될 것 같습니다. 강북 지역에서는 적어도 중대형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단 펜트하우스가 있는 아파트 아마, 어, 강북에서 랜드마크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좀 너무 부정적인 얘기만 한 것 같아서 또 좋은 얘기도 한번 해보려고요.
네.
이 아파트가 이천이십칠 년 유월 입주입니다. 근데 대구시 새 아파트 공급이 원래는 진짜 많았다가 이쯤 되면 좀 바닥 수준으로 떨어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때를 생각하면 이 아파트 가격이 좀 뭐 오를 가능성이 있을까요?
삼 년 뒤의 일이기 때문에 지금 쉽게 뭐 예측을 한다는 건 어렵지만 정황상, 상황상은 아마 지금보다는 나아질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대구시장은 너무 어렵죠. 지금 작년에 삼만 오천 세대 입주, 올해 이만 오천 세대, 내년에도 한 만 세대 입주가 앞두고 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아마 보합 내지는 이제 지역별로 뭐 약상승 정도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어, 금리도 아마 변수가 되겠죠.
음.
금리가 내려간다면은 아마 내년 하반기부터는 대구 시장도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소장님이랑 말씀 나눠보니까 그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 뭐 결론적으로 좀 뭐 시장 상황상 아쉽겠지만 미분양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네,
하지만 정말 한번 입주하고 시장이 좀 나아지면은 강북권 대장주로 자리 잡을 확률이 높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아파트가 이달 이십칠 일 특별공급, 이십팔 일 일 순위 청약 받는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대구 시민분들 그리고 경북권 주민분들은 분양 홈페이지랑 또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더 자세한 정보 들어보신 뒤에 청약 나서면 좋겠습니다.